전라도 구석구석 전라도의 숨은 매력을 찾아 떠나는 시간 전매청입니다. 2021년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각오로 전매청 새해 첫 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새해 인사 좀 하도록 하죠, 김세아 씨.
아, 우리가 2020년 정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이 코로나19 녀석 때문에 올 한 해는 정말 꽃길만 걸으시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행복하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안드레이 씨. 예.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작년에는 많이 고생했지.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많이 못 다녔지. 올해는 많이 많이 건강해서 그리고 엄청 행복해서 그리고 코로나 끝나면 많이 많이 여행 다니소.
와. 와. 소와 관련된 이렇게 라임을 또 해주시는데 아무튼 전매청 올해 첫 번째 키워드를 와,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뭘까요, 진짜.
첫 번째
아, 또
김세아 씨가 어떤 키워드로 다녀오실지
역사적.
영광스럽게 제게 또 가장 첫 번째 키워드가 됐네요, 새해.
2021년을 열겠습니다.
짠!
아, 손에 안가
말이죠, 말.
말이야? 아,
말이에요.
말.
말이야. <laughs> 말인데 모자를 쓰고 있네?
말인데 모자를 썼어.
그 패랭이라고 하나요?
맞아요.
드라마나 이런 데서 보면 저런 그 패랭이 모자 쓰고 나오시는 분들이 등에 보찜 같은 거 메고 다니면서 물건 팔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네네네네. 상인들. 네.
근데 이제 말에다가 이거를 씌워놨으니까 이 사람이 하는 일을 이 말이 좀 대신해서 뭔가 그러지 않, 그러니까.
아, 동개비가 우편물을 배달했듯이.
저도 그 패랭이 있고 말 하니까 말 타고 지금 어디 뭐 사러 가는 거.
아, 말 타고.
그런데 이제 말이 힘드니까 말한테 씌워줬던단지 장사하는 분이
아하. 아하.
네.
네.
뭐 그런 분 것이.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예, 유출을 하시네요.
<laughs> 아, 그래요? 나 말이 안 돼요?
아, 무슨 말이 이걸 뭐 대신 팝니까?
그럼 그건 아니란
아, 아닌가?
뭐 같으세요, 우리 임정섭 씨는?
얘기인데. 예. 저는 신기한 기운이 있는 그런 말.
아, 됐고요. 자, 화면으로 <laughs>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우, 답답해. 아우. 2021년 새해 유난히 추운 그런 날이었어요. 아이고, 추워.
아, 너무 춥죠.
아이고, 그냥 보기만 해도 추워 보이네.
예.
아유, 추운데 왜 밖에서 오프닝을 하자고 하신 거예요? 안에서 찍지.
오늘 새해니까 선물을 준비했어요.
새해 선물.
새해라서? 웬일이야.
지난주에 한우 세트까지 가져갔는데.
선물도 받고.
네.
뭐 키워드겠지.
네.
안 속아요.
맞죠?
키워드겠지. 아유, 한두 번 속나 뭐. 이거 봐.
장갑 같은 거 아니야? 따뜻한 거?
아유, 진짜 선물이에요? 진짜로?
근데 나 되게 필요 없는 것 같아. 이거 앞치마 아니야, 앞치마?
내복이에요. 괜찮아요.
어머, 세상에, 내복.
아, 내복.
여러분 색깔 보세요. 와, 그냥 막 골랐네.
어머나.
아니, 3년을 함께 했는데 아직도 제 취향을 이렇게 몰라요. 선물한 사람 성의가 있는데 한번 입어봐야지.
그래도
성의니까 입어봐야죠. 자, 한번 입어봤는데요.
저 위에다가?
아니, 뭐 아동용 사이즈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요?
<laughs>
이거 진짜 주는 거야, 이게? 선물인데 왜 선물을 받았는데 화가 나지? 와, 위에도 입어야 되나?
그래서 마음이 어디 있는 거야?
자기야, 왜?
웃고 있어, 웃고 있어.
아, 왜? 입지 말라고? 백마표 메리야스?
백마표?
이거 백마표,
백마표.
백마표.
이거 브랜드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입어볼까요? 이것도? 맞는가?
정말 제가 겨우겨우 어떻게 어떻게 입었는데요. <laughs> 보세요. 부록을 바라보는 자들이여, 완벽한 내복핏을 찾는다면 나를 주목하라.
아.
보온성, 신축성 모두 갖춘 단 하나의 내복.
아우, 진짜 새해부터 분위기 확 깨네요, 진짜.
근데 왜 내복을 선물해줘요?
키워드가 숨어 있어요.
여기에? 아까 그건가요? 그거 혹시 백마표 메리야스?
여기에 말 나왔네, 말. 그러고 보니까.
아, 그게 키워드요?
예.
잠깐만, 나 좀 벗겨주면 안 돼?
벗겨지지도 않아.
<laughs> 너무 웃겨.
혼자 못 벗어.
너무 웃겨. 선물하려면 좀 잘 알아보고 하란 말이에요.
확진자를 모셔야 되겠어요. 확진자.
제가 알기로는 이 백마표 메리야스 이 브랜드가 단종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백마표 메리야스 공장을 오늘 찾아가는 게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김세아 씨 축하드립니다. 와.
이것 봐요. 제가 잊었나 본데 퀴즈쇼 우승자예요. 이건 뭐 식은 죽 먹기지. 그나저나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저는 이거 브랜드는 아는데. 아, 보통 우리 어머님들 속옷 사실 때 시장에서 많이 사시니까 거기 시장 가서 여쭤보면 상인분들은 아시겠네요.
아, 그렇죠.
백마표 공장이 어딘지.
전통시장.
공장!
예.
어.
시장! 시장으로 <laughs> Let's go! Let's go! 가시죠! 자, 우리가 물건 찾을 때 이만한 곳이 없죠. 바로 양동시장입니다. 호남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만큼 식료품부터 생필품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만물 장터잖아요. 이곳이라면 백마표 메리야스에 대한 힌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예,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양동시장에는.
그럼요.
예.
자, 일단 속옷 가게로 들어가 봤어요. 사장님, 혹시 요거 브랜드 메리야스가 있을까요?
한 80년도까지는 아마 있었을.
바로 아시더라고요.
아, 80년도.
예전에는 구아시아 극장 쪽에도 아마 이 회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광주의 공장이에요.
찾았습니다. 제 은인.
혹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면 어디를 가야 될까요?
글쎄요. <laughs> 아는 것이 그렇게까지 많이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유, 좋다 말았어요. 에이, 정말. 제가 오늘 사실 이 메리야스를 선물 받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여기 사장님이 보는 안목이 또 남다르시니까 좀 봐주세요, 어떤지.
아, 이거요?
네, 요거 좀 좋은 건지. 자, 37년 전문가답게 바로 감정을 해주셨는데요.
품질 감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건 지금 이제 이건 기모 네일락에서 속에는 이제 잔털 얇으면서도 보온성 있고 겉에는 이제 폴리스파크 사락에서 그냥 폴리실크라고.
기모 네일. 네.
아, 문양까지 들어가 있구나.
네이가 아닌 것처럼 착용감 좋게 입으실 수 있어요.
화려해요.
입어보면 또 이뻐요.
아까 입어봤는데 <laughs> 예쁜지 모르겠는데 웃기는 데는 성공한 것 같아요. 자, 이대로는 정보가 부족해서 수소문을 더 해봤어요. 사장님 혹시 백마표 메리야스를 아세요?
요거 수십 년 됐을 건데 백마표.
몇 년도에 정확히?
다들 기억은 하고 계세요 지금.
네.
네, 있었다는 거는.
이때 태어나질 않아서 몰라요.
백마표 몰라. 저기 호남상에.
네.
저기서 그 전에 취급했을 거예요. 저기.
그럼 호남상에 호남상에?
오래된 가게가 많으니까.
아, 아직 안 나오셨구나.
기다려야 되겠다.
아버님도 혹시 그러면 백마표 메리야스 나올 때 이거 입으셨어요?
이거 안 입었어요. 저는.
아, 이거 입으셨어요?
아, 맞아.
이 브랜드도 엄청 유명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아버님은 왜 백마표 안 입고 쌍방울 입으셨대요? 아버님 그거 가져가세요. <laughs> 저 대신 알아봐 주려고 가셨어요.
아.
사장님, 제가 잠시만 안에 조금 들어가도 될까요? 여기 제가 지금 백마표 메리야스에 대해서 좀 찾고 있는데.
이게 오래전 비메이크, 아, 대구에서 나온 대구.
네? 대구? 대구?
네.
저희는 전라도의 매력을 찾아야 돼서 대구는 갈 수가 없거든요.
전라도 구석구석 전라도의 숨은 매력을 네.
전국 매력청 되면 갈게요. 전국 매력청.
그거냐, 거기 잘한 분이 여기 상인 회장이 잘한다네.
아, 회장님께서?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사장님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제가 뭐라도 선물을 하나 선물을 좀 드려야 돼. 사장님 이거 입으실래요? 아, 이거 선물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드세요?
네.
전화도 안 오신 것 같은데.
작아요, 저한테 작아. <laughs> 제가 입을게요, 그냥. 자, 상인의 사무실에 도착했는데요. 실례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혹시 상인 회장님 어디 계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회장님. 반갑습니다.
광주 상인연합회장 손중호 씨입니다.
제가 지금 찾고 있는 브랜드가 있는데 회장님을 만나뵈면 잘 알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네.
혹시 짠! 백마표 메리야스를 아십니까?
예, 알 것 같네요.
이걸 어떻게 아세요?
예. 아마 이 그 백마표 메리야스가 전라도의 그 최초의 내의 공장이었습니다.
네.
와, 네.
메리야스 역사는 개항 이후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양장을 입으면서 속적삼 대신 메리야스를 입었다고 해요. 신축성이 좋고 편해서 금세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음.
곧 각 지역을 대표하는 공장들이 생겨났습니다. 백마표 메리야스도 그중 하나였죠.
아. 아, 지역별로 공장들이 또 따로 있었군요.
네.
오.
그러면 혹시 백마표 메리야스의 역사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백마표 메리야스 공장을 운영하셨던 손영관 그 사장님께서는 아마 그분이 광주의 마지막 보부상을 하시고
네. 네.
보부상?
선생님 거의 그 조선시대에까지 활동했던 그 보찜을 메고 이렇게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물건을 파는 상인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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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좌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주 자수성가하신 분이죠.
네.
아, 내용이 너무 궁금하네요. 네.
1912년 광양에서 태어난 손영관 선생은요, 17살에 광주로 이사를 오는데요.
사세요.
생계가 막막하자 광주 사정시장에서 들도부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마늘 있습니다.
굉장히 듬직하셨네.
주로 실, 빗과 같은 잡화류를 팔았는데요.
어. 음.
물건을 팔기 위해서라면 나주, 담양, 순창까지 갔다고 합니다.
음.
일어나셨네.
그렇게 장사를 배운 지 10년, 점점 사업의 규모를 키워나간 그는 해방 무렵엔 양품 잡화 도매상으로 대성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보부상으로 시작하셔서 이렇게 큰 메리야스 공장을 차리시게 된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예.
야, 근데 어떻게 하다가 메리야스를 하게 되셨는지도 궁금한데.
예, 충장로에 가면은 우리은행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예, 우리은행 뒤편에 보면은 예, 그 공장터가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이 주차장으로 예, 활용을 하고 있더만요.
아. 아하. 주차장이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곳에 가서 우리 손영관 선생님의 그런 어떤 숨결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상인회장님.
예, 예, 그래 같이 가보죠.
가시죠. 예.
예.
백마표 메리야스 공장이 있던 곳은 지금의 충장로 5가 쪽이었어요. 여긴데요.
아.
자, 이곳이 바로 공장터입니다.
아, 그래요.
야, 이 공장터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넓네요.
예, 아, 과거에는 더 넓었죠.
더 넓었어요?
예.
지금은 주차장으로 이용 중이에요.
아.
사실 뭐 이렇게 쟁쟁한 메리야스 공장들 많이 있었잖아요. 뭐 쌍방울도 있었고 지금은 안 나오지만.
네, 백양이나 쌍방울보다는 이 백마표 메리야스가 원래 규모도 더 크고 그랬죠.
네. 네. 아, 그래요?
예.
한국전쟁 직후 충장로에 진출한 손영관 선생은 잡화점을 운영하면서 유명 메리야스를 팔았는데요. 이때 내의 제작에 관심을 가지고 공장을 세우게 됩니다. 계절별, 소재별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 호남뿐 아니라 충청도에서도 인기를 끌었는데요. 그 덕에 충장로 사가, 북구 누문동에도 공장을 둘 정도로 호황을 누렸대요.
보부상을 계기로 해서 공장까지 하실 수 있다는 건 정말 광주를 대표하는 훌륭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난한 보부상에서 기업 대표가 된 손영관 선생. 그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타고난 성실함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있었습니다.
네. 자, 오늘 새해 첫 두루마리닷컴에서는 호남 최초의 속옷 공장을 설립한 손영관 선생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마련을 해봤는데요. 유일하게 서상민 훈장께서는 입어보셨을 것 같아요.
저는 저걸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납니다. 저 공장이 저 얘기 때 없어져 버렸어요. 근데 이제 그 메리야스도 메리야스지만 저분은 참 대단한 분이에요. 굉장히 또 이제 그 의리가 강했어요. 그래갖고는 그 시장 같은 데 보면은 와서 행패 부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것을 다 정리를 했어, 저분이. 예, 양동에서, 양동시장에서. 그래가지고 오죽했으면 사람들이 맞고 그 불량배들이 가면서 이런 말이 나와요.
뭐라고요?
광주장에서 맞고 화순 너릿재에서 눈을 흘긴다. 그런 말이 나올 정도예요.
광주장에서는 아무 소리도 못하고 있다가
못 오니까 얼마나 의리가 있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막 그 대가 틀리잖아요. 여기서는 이렇게 많이 주고 적게 주고. 그런 도량형을 정리를 하신 분이에요. 저분이.
이분이 의리도 최고였지만 성품이 또 일품이셨던 게 같이 그 양동 잡화 도매상 시절부터 같이 함께했던 동료분 중에 구혜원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렇죠. 예, 예,
그 공장 창설한 지 5주년 됐을 때 이제 전 직원한테 위안잔치를 베푸는 날이 있었는데 이 구혜원님에게 모자, 구두, 시계, 양복 다 맞춰주고 그리고 또 그 표창장 수여식을 했대요.
예.
근데 그때 부상으로 구혜원님에게 문전옥답, 고향에 있는 문전옥답 5마지기를 부상으로, 아니 그 땅 문서를 주셨다니까요.
설마. 진짜로요?
그런 분이셨어요.
아유, 안 베푸니까 뭐 알겠어요.
땅 문서까지 내놓고 직원들을 위한 마음이.
그러니까 자기 뱃속만 채우는 누구랑은 다른 거죠.
훈장님 왜 그러셨어요? 네.
죄송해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손영관 선생의 보부상에서 메리야스 공장까지 세웠는데 숨겨있는 얘기가 더 궁금합니다. 어떤 얘기들이 있을지 화면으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광주 역사민속박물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제가 양동시장에서 손영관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좀 시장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궁금해졌는데 혹시 이곳에서 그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이곳에서는 광주시장의 역사를 두루 살필 수가 있는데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아, 알겠습니다. 어머, 아니 그 옛날 그 시절에 장터의 모습을 이렇게 꾸며놨는데 이 장터 문화가 어떻게 해서 형성되고 어떻게 이어져 내려왔는지 궁금합니다.
이 1470년 이 전라도를 비롯한 이 여러 지방에 이 가뭄이 들면서 이 상당한 흉년이 들었다고 합니다. 예, 이때 우리 지역의 관찰사 고태필과 나주목사 이영견이 이 장의 개설을 허용하면서 이 전라도 사람들이 이 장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지방 최초의 시장 무안장이에요. 해마다 장의 개설이 늘어서 18세기 후반에는 53개 마을에 장이 열렸다고 해요. 처음엔 곡식과 생필품을 교환하는 장으로서의 역할이 컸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다른 경제활동의 원동력이 되는 건 물론이고요.
패랭이 나왔네.
문화를 교류하는 장소로 거듭났습니다. 저 양동시장 다녔는데 진짜 크거든요. 막 가다가 길을 잃어버릴 정도인데 이렇게 큰 시장이 형성되기까지는 무수한 세월 동안의 변화들이 있었을 거잖아요.
네, 이 18세기 동국문헌 비고에 따르면 방금 말씀하신 이 양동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광주천에 있었던 이 큰 장과 이 작은 장에서 비롯된 장입니다.
네. 네. 두 장이 같이 함께 만난 거군요.
네, 그 만나게 된 역사도 굉장히 조금 이 복잡한 이야기를 지닙니다.
네. 와, 되게 궁금하다.
예.
<laughs> 어떻게 만났을까요?
<laughs> 네.
19세기 광주를 관통하는 광주천엔 큰 장과 작은 장이 있었어요.
아, 따로 있었군요, 이렇게.
네, 둔치가 넓어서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일제강점기엔 광주천 직강공사로 시장이 사동으로 옮겨갔고 사정시장이 됩니다. 인근 신사의 경관을 해친다는 이유로
그 이후에 지금의 양동시장 쪽으로 부지를 옮기는데요.
아, 또 옮기는구나.
광주천 시장 100년 역사가 양동시장으로 이어진 거죠.
이 사정시장에 있었던 이 상인들이 사실상 양동시장의 기초를 닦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실제 그 양동시장의 이 건물 자체도 사정시장의 것을 그대로 뜯어다가 옮겨와서 지었다고 하니까요.
아, 그래요?
당시에 양동시장 번영회 부회장으로 선임된 손영관 선생은 시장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업종별 점포의 배치, 노점상 정비 등 까다로운 일들에 앞장을 서셨대요. 그때 그 노력으로 지금의 양동시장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이죠. 오늘은 특별히 상인분들을 위해서 새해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 김세아 씨가요?
네.
소망 있으세요?
무슨 소망 있을까? 그저 건강.
건강하길 바라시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복주머니 드릴게요.
와.
아니, 그냥 받으셔도 돼요. 어머니, 그 안에 보면 쪽지가 있는데 한번 펼쳐보시겠어요?
안에 뭐 있어요?
네.
그거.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해낼 거예요.
아, 잘하셨네.
우리 어머니 잘하실 거라고. 화이팅! 화이팅!
정말 저런 응원이 필요합니다.
네.
늘 건강하고 행복이 함께하는 한 해가 되세요.
아우, 예, 정성 많이 쓰셨네요.
아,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거예요. 네, 너무 좋은 거.
너무 좋은 거. 감동이다. 작년 한 해 코로나19 때문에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냈을 상인분들에게 이 작은 응원이 따뜻한 힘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힘내세요.
거짓말 못하는 작은 꿈들.
짠! 이렇게 열심히 2021년에 뜨끈뜨끈한 복을 우리 양동시장 상인 여러분들께 다 나눠드렸습니다. 지금 전매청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복이 가득하시고 웃는 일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올해도.
시청자 여러분, 올해도 잘 될 거예요. 걱정 마세요.
네. 자, 저렇게 따뜻한 기운으로 올해 새해 첫 두루마리닷컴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훈훈하게 김세아 씨가 복주머니까지 일일이 준비해서 아, 잘하고 오셨네요. 예.
근데 사실 너무 좋아하셔서 오히려 막 제가 더 이렇게 위안을 받고 힘을 얻고 뭔가 이렇게 사랑을 받고 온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맞습니다. 예, 예.
어쨌든 전매청 하는 보람이 이럴 때 느껴집니다.
양동시장 뭐 시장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신다면.
그렇죠. 우리 양동시장은 어질게 살라고 지명이 어질 양자 써갖고 양동시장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뭐 외우기도 쉽잖아요.
네.
지금 가서 뭐 하나씩 사주면은 우리 상인들 힘도 날 것 같고.
맞아요.
예. 그리고 시장에 가면 또 안 빠지는 거 있죠, 하나.
뭐죠?
장타령.
장타령?
예. 얼씨구 시구 같이 해봅시다. 시작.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얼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김세아는 한국기쟁이, 서정아는 국민가수, 안드레이는 최고 훈남. 얼씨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저만 또 빠지네요. 이제 거기는 뭐 할 말씀 없신가
아니, 우리 임정수 아나운서님은 너무 미남이니까 빼불고 그냥.
최고의 노총각 임정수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거는 그러지.
뭐 아무튼 뭐 그런 타이틀이라도 네, 짊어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서정아 씨는
아니, 저는 사실 양동시장 하면은 떠오르는 게 저 양동시장 통닭.
아, 시장 양동시장 통닭.
아니, TV에서 그 양동시장 명물 소개할 때마다 이렇게 좀 많이 나오는데 그때마다 정말 가보고 싶었고 먹고 싶었는데 못 가봤거든요. 근데 앞으로 어쨌든 통닭도 중요하지만 오늘 이제 이렇게 방송을 보고 나서 손영관 선생님, 예, 그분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양동시장의 통닭뿐만이 아니에요. 저 진짜 촬영하는 좀 많이 힘들었어요. 맛있는 냄새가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나고 와 전도 막 전도 그냥 일반 이렇게 끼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집에 통닭에 별게 별거 예. 막 네.
보통 끼어서 이렇게 저는 그게 아니고 그냥 계란을 탁 펼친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재료를 놓고 계란을 이렇게 접어요. 네모지게. 그래서 딱 붙여내요. 그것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죠.
홍어 냄새도 엄청 진동을 하고.
그 홍어도 거기.
그거 앉아.
홍어도. 그렇게 싱싱해요.
진짜 없는 건 없이 정말 다 있는 곳이 양동시장이지 않을까 싶은데 올 한 해도 시장 상인 여러분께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